네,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지난번에 저희들 수박밭 보여드렸죠. 지금 바래기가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수박 덩굴 다 덮었습니다. 엄청 수박 원래 많이 따먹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마트 갔다 있겠네. 수박 한 덩어리 좀 큰 거는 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정도 되는 걸 5만원 하죠. 이만큼. 이거는 크죠. 예. 요건 곧 따야 돼요. 이렇게 수박을 두드려 보면은 이렇게 둔탁한 소리 나면 안 익었는 겁니다. 요렇게. 예, 수박 풀이 엄청 많습니다. 원래는 다른 체리밭은 요렇게 깨끗한데 수박 심은 데는 덩굴 때문에 풀도 못 피고 제주도도 못하고 이렇게 엉망이 됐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면은 이런 귀여운 새끼들 달려 있죠. 요거는 10월달 되면 또 따먹을 수 있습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 저희들은 10월 말까지 따먹습니다. 예, 원래 수박 귀한데 엄청 많이 따먹었습니다. 장마가 와가 수박순이 죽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원래 수박 많이 따먹었습니다. 여기 엄청 귀여운 수박 달렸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야, 딸 얼마나 귀여워. 희한하다, 야. 예, 요런 수박도 지금 달려있고, 자, 여기도 자, 한 개 달려있죠. 요런 것들이 다 크면은 또 9월, 10월 수박 맛 계속 봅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수박 또 이만큼 땄습니다. 또 딸 것도 며칠 있다가 딸 것도 여기 제법 큰 마침한 것들도 그래 맞춰맞게 이렇게 잘 컸습니다. 예, 여기 또 저 채나 밑에도 한 개 저래 숨어 있죠. 아이고, 여기 봐라. 뭐 새가 알랐는 거지. 여기 보세요. 요 안에도 두 개, 예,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런 수박들은 놔두면은 10월, 뭐 10월달 서로 올 때까지 따먹습니다. 예, 여러분도 텃밭에 수박 심어 놓으면은 귀한 수박, 원래 특히 요즘 같으면 수박 엄청 귀하죠. 귀한 수박 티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저희 수박밭 거의 뭐 이제 끝이죠. 풀도 작업하기가 수박순이 안 보였습니다. 좀 뽑아줘야 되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이래 방치를 했습니다. 예, 오늘 요래 따가지고 우리 농장 식구들하고 좀 농갈로 먹고 할 예정입니다. 예, 수박 없는 것 같아도, 자, 여기도 보세요. 한 개 한 개 여기 어린 것들 여기 크고 있죠. 이런 것들도 다 크면은 또 여름에처럼 아주 커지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마지막에 커가지고 또 가을 수박, 맛있는 가을 수박 맛볼 수 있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 야, 여기도 엄청 예쁜 게 있네.
예, 저희 수박밭, 거진 끝물인 수박밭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 원래 수박농사 이렇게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내년 봄에 한번 수박 심어 보세요. 아까 보여드린, 처음에 보여드린 큰 거 5만원, 그런 거 원래 저희들 수박 모종산 가격입니다. 예, 텃밭에 심어 놓으면은 여름에서 가을, 늦가을까지 계속 수박 드실 수 있다는 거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야, 따 요거 엄청 귀엽다 요거. 야, 요거 희한하네. 요거 얼마나 귀여운도. 요거 보래요. 아이고, 요거. 예, 감사합니다.